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와일드 라이드 오션킹.
친구들 까꿍! 안녕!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친구들, 이번 시간에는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의 최종 로봇인 와일드 라이드 오션킹의 몸체가 되는 짠! 웨일 큐브를 소개할게요. 자, 친구들, 자, 웨일 큐브를 변신시키기 전에 먼저 구성 제품부터 살펴볼게요. 짠! 자, 이렇게 이 부분은 좀 이따가 설명하면서 장착해 볼 거고요. 물기둥이에요. 물기둥에다가 이 부분을 이렇게 결합시켜 준 상태에서 한번 눌러볼까요? 슈! 오! 슈! 슈! 어, 이렇게 물기둥이 솟아올라요. 음. 자, 그러면 물기둥 앞에다 두고 큐브 웨일을 한번 살펴볼게요. 조조조조조조. 자, 이렇게 머리가 움직여요. 움직이기도 하고 팔 부분도 이렇게 움직이네요. 어? 이렇게 돌아가네요. 자, 그리고 뒷부분도 한번 살펴볼게요. 뒷부분에는 바퀴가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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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 세 개와 그리고 아래쪽에 두 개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큐브 웨일에 어, 큐브 웨일을 만들어 볼게요. 큐브로 어, 일단 먼저 이 부분을 결합해 볼 건데요. 막대 부분이 앞쪽으로 오게끔 꽂아 볼게요. 그리고 이 방향이 안쪽으로 가게끔, 자, 이렇게 맞춰준 상태에서 꽉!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이 안쪽으로 가게끔 돌기 부분과 홈 부분 맞춰서 꽉 이렇게 결합해줬어요. 자, 보이나요, 친구들? 슉! 자, 옆에도 이렇게 자, 결합된 상태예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팔 부분은 안쪽으로 접어볼게요. 안쪽으로 접어주고 반대편도 접어주고 머리 부분도 안쪽으로 슉! 가끔 떨어진 경우가 있으니까 다시 결합! 슉! 결합해주고요. 옆쪽에 있는 이 부분도 짠! 오, 오, 친구들 큐브가 되었어요. 슉. 자, 어때요? 짠짠짠짠짠. 자, 보이죠, 친구들? 멋지지 않나요? 짠! 이제 큐브웨일 애니멀 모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물기둥이 필요해요. 물기둥을 이 안쪽에다가 이 부분이 위로 가게끔 이렇게 그대로 하나, 둘, 셋, 슉! 아, 친구들 잘 보이나요? 이렇게 하니까 오, 웨일의 큐, 오, 꼬리 부분이 슉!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이 부분 분리해준 상태에서 다시 접어주고 접어주고 자, 다른 각도에서 하나, 둘, 셋, 슉! 자, 꼬리가 다시 한번 쭉 나왔어요, 친구들. 자, 꼬리가 나온 상태로 한번 살펴볼게요. 슉! 어지 꼬리가 슉, 이 부분도 슉! 자, 어때요? 멋지지 않나요? 앞부분도 한번 열어볼까요? 슉. 어, 이렇게 열리는데요. 이 물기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궁금하지 않나요? 자, 닫아놓은 상태에서 한번 눌러볼게요. 슉! 슉! 어, 이렇게 물기둥이 움직여요. 음, 그러면 열어볼게요. 열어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슉! 슉! 어, 안쪽에 게 밀리면서 움직이나요? 슉. 자, 그러면 다시 이렇게 닫아주고 이번에는 웨일체인지건으로 소환음을 들어볼게요. 자, 일단은 건 모드인데요. 모드를 큐브 모드로 슉 이렇게 바꿔주고 소환 모드가 되려면 이 부분을 한번 당겨주고, 자, 방아쇠를 당겨볼게요.
큐브웨일.
자, 친구들 소환음 잘 들었나요? 자, 그러면은 큐브웨일 애니멀 모드를 오션 엠페러로 만들어 볼 건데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세워주세요. 짠! 세워준 상태에서 물기둥을 움직여 볼게요. 좌우로 흔들어 볼게요. 슉! 짠! 이렇게 얼굴과 팔 부분이 쏙 나왔는데 물기둥을 다시 쫙 해준 상태에서 이 부분, 이 흰색 부분을 한번 눌러볼게요. 어때요? 물기둥이 슉 움직여요, 친구들. 자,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루피가 분리해준 상태에서 다시 슉 접어주고 다시 접어주고 접어주고 물기둥을 넣어볼게요. 슉! 쭉 흔들어 볼게요. 자, 어때요? 멋지지 않나요? 자, 그러면 다시 물기둥을 분리하고 오른쪽 팔에다가 장착해 볼게요. 이 홈 부분과 이 돌기 부분을 짠! 결합 해준 다음 이 부분도 슝! 어때요? 얼굴 부분이 변하죠, 친구들? 다시요. 슉! 슉! 그럼 오션 엠페러가 완성됐는데요, 친구들. 한번 열어볼게요. 저 뒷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음, 멋지지 않나요? 자, 슉! 이번에는 웨일체인지건으로 변형음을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이 부분을 두 번.
웨일! 방아쇠도
오션 엠페러.
자, 친구들 어때요? 잘 보았나요? 오늘은 루피와 함께 이렇게 오션 엠페러와 그리고 큐브웨일 애니멀 모드를 만들어보고 웨일체인지건으로 변신음도 들어봤는데요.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, 친구들. 그럼 좋아요 꾹! 구독하기도 꾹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!